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의 컨텐츠는 스노우런이라는 게임과 저 티엔티런 게임을 할 겁니다.
네.
자, 일단 경기장으로 갑시다. 민준씨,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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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타고 올라오시면 돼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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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빨리 올라오세요.
끝까지? 끝까지?
네,
어디 계세요? 네?
여기 있습니다. 잠깐만요.
네. 뭐예요?
자, 방금 전에 화면에 집중하신 분은 봤을 겁니다.
네.
지금 민준이가 죽었다는 것을.
네.
민준씨 저기 끝 구석에 가주세요. 자, 이걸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네.
여기, 여기 밑에 있는 이 눈덩이를 캐가지고 상대방을 떨어뜨려서 어, 먼저 밑에 떨어지는 사람이 지는 건데, 이게 몇 겹으로 쌓여있기 때문에 어, 조금 오래 걸릴 겁니다.
둘. 네. 네.
알겠죠? 자, 준비되셨어요?
네.
캐, 잘 캘 수 있죠?
네. 네.
준비 시작! 오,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조심하세요. 니가, 니가 밟을 수도 있어. 니가 캔 거를. 좀 움직여야지, 준아. 안 그러면 바로 캐버린단 말이야. 오, 오지마, 오지마, 오호, 오호. 밑에 떨어진 사람은 밑에서 캐, 캐면 되니까 움직이는 거 보고, 이름표 보고, 알겠죠?
오케이. 오, 오.
민주씨?
네? 여보세요?
뭐해요, 민주씨? 수고하세요. 도망가라, 형아 떨어뜨려봐라. 눈눈 안 나나.
무조건 키라.
형아 이쪽에 있는데 이름표 따라다녀야지 뭐 하냐.
네.
눈눈 안 나나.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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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어디 있어요, 민주씨? 오오오오오 룰룰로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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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오, 따라다닌다. 형아 따라다닌다. 형아 따라다닌다. 우와!
어디, 어디 계세요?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이름표 안 보여요?
어디?
이렇게.
어, 왜요?
이름표 이름표. 어! 오. 아니 좀 이름표 좀 따라다녀봐요.
음.
잘해봐요, 민주씨. 저 여기 있잖아요. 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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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로. 오, 야, 땅굴이 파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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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때다! 야! 이제 이 차전입니다. 밑에 내려왔으니까 쭈라요. 뭐해?
어디 있어?
자, 빨리 하자! 야! 야, 왜 때려? 이거, 오케이. 지금 떨어졌죠. 랄랄랄랄. 음, 나 여기 있는데 왜 반대쪽으로 캐요, 민주씨?
예?
똑바로 안 해요? 저 여기 있잖아요. 여기, 여기.
수수수수수수수. 어, 잘 가요. 저 이쪽으로 갈게요. 왜 이상한 데를, 엄한 데를 캐고 계세요?
여기 와봐.
오, 오씨. 어, 오씨.
죽는다!
오야, moving, moving, moving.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무빙, 무빙.
어디 계세요?
저 여기 있어요. 이름표 잘 보세요. 어휴, 컨트롤, 컨트롤. 알랄랄랄. 냠냠, 쩝쩝, 냠냠, 쩝쩝. 냠냠, 쩝쩝, 냠. 눈블럭 먹고 다니는. 소소소소. 나 어디 있게, 어디 있게. 음, 나.
형아, 이름표 가리기가 생각 없어?
음.
이름표 가리기?
아! 떨어졌다. 왔다. 오, 조심. 어딨어, 어딨어. 오, 오, 오지마, 오지마. 오, 오, 응?
응?
나님? 나님, 메롱메롱, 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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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님. 나 좀 봐라.
형아, 이거.
나 캐봐라. 너 떨어졌어. 음, 얘네 또 캔다. 음, 상어 같아, 상어 되게. 물살을 가르고 오는 상어 같아요. 왜 이렇게 못하세요, 재미가!
네?
마사, 이따라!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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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공격! 공격! 공격!
빨리 열심히 캐요. 왜 이렇게 하나씩 해요? 이렇게 꾹, 꾹 누르면 계속 해줘.
공격!
응? 나니?
으
잘 있어요. 안녕.
떨어뜨려야 돼.
어, 뭐야? 이미, 이미 떨어졌어요.
네?
저.
뒤로 물러서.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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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아, 잠시만요.
잠시만 없어요.
이번엔요.
잠시만 없어요. 십 초 딱 드릴게요.
이번에는요.
자, 준비 시작! 십 초고 뭐고 없어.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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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아, 씨, 저기까지 안 다, 왜. 으.
어?
아, 무빙. 무빙이라기보다는 현란한 빠른 도망? 음, 쟤 왜 이렇게 빨라?
오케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박민준입니다.
잘 내려가세요.
네.
안녕.
몇 겹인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거 한 세 겹 정도 더 남았을 테니까 열심히 사세요. 음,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어디 계세요?
심심해. 어, 일부러 떨어진 건 아니지만 매우 심심했어요.
간다!
응? 저기요, 자기가 판 거에 자기가 떨어진 거 싫어해요? 저기요, 마지, 거기 마지막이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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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Just a moment, 캐지 마. 아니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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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캐봐, 빨리 캐봐.
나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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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 있다.
음...
르르르르르.
응?
저 어디 계세요?
어래, 거래, 거래.
렉 걸려요? 잘 안 보이죠?
어디
빨리 캐요. 그러니까. 아!
너 어디 계세요? 너 어디 계세요?
속?
나, 나 앞에가 안 보여, 지금. 나 밑에밖에 안 보여.
설마 밑에도 지금 눈이에요? 실화야? 이거 몇 겹이죠? 잠깐만. 내가 몇 겹을 했더라? 아! 자.
아니, 앞에 안 보여.
자. 아저씨. 보이네요.
밑에밖에 안 보여.
잘 보이네요. 고개를 이렇게 내리세요, 이렇게.
응? 어디 계세요?
자, 빨리 합시다. 아, 제가 민주의 걸 만져주느라. 어, 덤벼, 덤벼, 덤벼. 이게 마지막이야. 끝. 민근승.
네? 너무 심하게 떨어졌다고요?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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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리스폰. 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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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주님. 왜 시프트를 누르고 가시네요? 왜 시프트를 누, 아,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빠세!
잠깐, 잠깐, 저기서.
이제 전쟁이다!
음, 아니에요. 저기서 잠깐 블록 몇 개만 얻어올 테니까 잠깐 기다리세요.
네. 찾아야.
아, 나오세요.
아, 왜요?
아, 왜라고요? 죽고 싶으세요? 아, 머리 봤구나. 아, 물, 물, 워러, 워러, 워러.
저, 저 여기.
와라, 와라, 와라.
에! 나님? 나님? 저기 누구 계세요?
계세요.
에라이, 나는,
저 반대쪽으로 가주세요.
네.
반대쪽이 어딘 줄 알죠? 왜 이렇게 이상한 데로 가요?
네.
흰색 길 따라가세요. 왜 소 죽여요? 나쁜 소, 나, 나쁜, 나빠요.
후.
거기서 멈추세요.
죽으면, 네?
죽으면 관전 모드인데요. 저희 두 명밖에 없어서 관전이 없어요.
네.
자, 여기 밑에 티엔티가 깔려있어서 이 발판을 밟으면 티엔티가 입니다. 자, 조심하세요.
네.
자, 일로 넘어갈게요. 반대쪽에 설 테니까 준비 시작, 시작하면 동시에 떨어져가지고 이게 다, 상대를 폭탄, 먼저 폭탄에 떨어지는 사람이 지는 거예요. 알겠어요?
네. 잠시만요.
뭐가 잠시만요.
근데, 어떻게 하는 게임이죠?
여기 발판이, 발판을 밟으면 폭탄이 터지거든요.
네.
그래서 최대한 오래 살아남으면 돼요. 이렇게 이리저리 움직이면서 구멍에 빠지지 않고. 알겠죠?
네.
준비됐어요.
네.
준비! 시작하면 떨어져요. 준비, 시작!
그래서?
올롤롤롤롤. 예?
어, 와우.
제가 무빙을 매우 못하는 것 같아요.
와우, 와우, 와우.
너무 싱겁하게 끝났으니까 쭈니야. 어, 쭈니도 죽었어요.
네. 좀 이따가 죽었지.
따라오세요.
난, 나는, 어.
따라오세요. 쭈니가 이기셨네요. 좀 재미가 없었네요, 이거는. 다시 해봐요.
응.
다시, 다시, 다시.
오케이, 오케이.
뭐야.
형아, 여기에서 한번 자야 될 것 같은데? 뭔가?
아, 자지 마요. 그냥 해요. 자, 준비됐어요?
아니, 그러면,
아, 괜찮아. 어두워, 괜찮아.
크리퍼한테.
아, 지금 평화로우면, 키, 평화로워, 평화로워.
그래?
네, 빨리 와요, 빨리! 예? 잠깐만요.
시작하자.
잠깐만요. 저 떨어졌어요. 저, 제가 잘못 뛰어서 떨어졌어요. 발 헛디뎠어요. 발이 좀 많이 미끄러워요. 엄마가 실내화를 이상한 거 넣어줬나봐요.
네?
죄송합니다.
나니? 어, 저도 떨어졌어요.
죽으세요.
네.
다시 오세요.
네.
방금 전에 뭐 하시는지 참 웃긴 걸 봤네요, 제가.
네, 아저씨. 네, 아저씨.
자, 준비되셨어요? 아, 준비 안 됐겠네요.
아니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나 지금 가는 거고요.
잠깐! 아, 잠깐, 잠깐!